허리 아파.
야, 오해하지 마. 너 이불을 덮어주려고.
미쳤어, 미쳤어. 이게 말이 돼?
야, 일어났냐? 너 방금 도망가는 거 다 봤어. 잘한 척하지 마.
어.
야, 밥 시켜놨으니까 나와서 해장해.
야, 옷 좀 줘.
거기 바닥에 내 옷 있으니까 그거 입고 나와. 먼저 얘기해.
너 먼저 얘기해.
아니야, 너 먼저 해.
아니야, 아니야. 너 먼저 얘기해.
<clears throat> 너 어제 기억나냐?
어제 일은 실수라고 생각하고 그냥 있자. 살다 보면 그럴 수도 있는 거지.
그거 내가 해야 될 소리 아니냐?
야, 누가 하는 게 중요해? 됐어, 그냥 잊자.
너 술 먹고 자주 그래?
무슨 소리야, 실수라고.
그래, 뭐 덕분에 좋은 경험했다. 고맙다.
좋은 경험이라고?
야, 당연하지. 평생 잊지 못할 추억 만들어줬잖아. 아, 어제 무리했더니 허리 아파 죽겠네.
야, 그만해.
뭐야, 왜 이래?
우리 계속 친구 맞지?
그럼 당연하지. 뭐 이것 때문에 인연을 끊어? 야, 잘 생각해보면 별거 아니야. 그냥 잊어.
야, 너 말 되게 쉽게 한다.
뭐?
너한텐 별거 아니었지만 난 처음이었거든? 그렇게 쉽게 얘기하지 마.
야, 나도 처음이야. 아니, 내가 잊어주겠다는데 왜 너가 난리야?
너한테 이게 별일 아니구나.
그럼 별일 아니지. 이미 엎질러진 걸 뭐 어떡하겠어. 그냥 넘어가. 아! 아, 왜 때리는데? 너 민망해서 그러냐?
됐어, 나 갈 거야. 야, 내 옷 어딨어?
아, 저기 있잖아. 아씨, 아파 죽겠네, 씨.
야, 넌 시키지도 않았는데 네가 뭔데 내 옷을 빨아? 어?
야, 그러면 그 더러운 거를 뭐 그냥 냅두냐? 뭐야, 잠깐만. 너 설마 우리가 뭐 했다고 생각한 거야?
아니, 아니라니까?
맞지? <laughs> 아니, 너랑 나랑? 야, 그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냐? <laughs> 이씨, 미치겠네.
됐어. 야, 나 간다.
야, 어디 가? 야, 어디 가냐니까.
아이씨.
야, 어디 가냐고.
귀엽네.